누구나 한 번씩 창업을 꿈꾸지만 드는 돈에 비해 성공하기 어려운 현실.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프랜차이즈 가게도 꿈꿔보지만 그 많은 비용 앞에 좌절하기 쉽습니다. 청년 실업률마저 십 퍼센트인 시대, 일반 서민이 도전할 만한 사업이 있을까요? 그러려면 초기 투자 비용이 없거나 아주 적어야 하고 갑을관계 같은 불공정한 거래가 없어야 합니다. 복잡한 유통 단계도 줄여야겠죠. 이 세 가지가 없는 회원 직접 판매, 과연 어떤 산업일까요? 회원 직접 판매는 제품에 만족한 회원이 다른 사람에게 권유하거나 판매하는 방식을 말합니다. 믿고 소개하는 만큼 제품 경쟁력은 필수겠죠. 큰 비용 없이 좋은 제품을 거래하며 회원 간의 신뢰도 쌓이고 기분 좋은 수익도 생깁니다. 가게 운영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두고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기. 참 간단한 창업이죠. 게다가 소비자 피해보상 보험이라는 안전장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육아 등으로 경력 단절이 두드러진 한국 여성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며 노력에 따른 정당한 보상을 제공하므로 가정과 사회를 튼튼하게 합니다. 계속되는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회원 직접 판매 시장은 계속 성장하여 약 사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. 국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십조 원이 넘었으며 고용 유발 효과도 사만 구천여 명에 이릅니다. 우수한 제품과 정당한 보상, 시대에 맞는 유통으로 어느새 생활이 된 회원 직접 판매. 삶에 행복을 더합니다.